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석 성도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이네요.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남으로 부족함이 없고 또 가장 만족하고 행복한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돈 문제일까요? 건강 문제일까요? 사업 문제일까요? 자녀 문제일까요? 그런 것도 인생에 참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되지만은 그건 세상 사람들에게 문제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영생의 삶을 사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신앙은 종교 행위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흔히 신앙 그러면 주일 성수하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하는 행위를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뜻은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날마다 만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을 만나야 아버지께로 갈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고, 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것이 좁은 길이 아니라는 거죠. 아버지의 뜻 따라 우리가 살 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주님을 만나느냐 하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기적을 또 체험했다고 그게 신앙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적을 아무리 많이 체험한 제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또 십자가의 그 의미가 뭔지를 저들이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생명으로 만나지 못했다면 이는 육적인 만남일 뿐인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가르쳐 드렸습니다. 아무리 갈릴리 해변을 다니는 주님을 만나고 기적을 경험해도 그것은 육적인 만남이요, 간접적인 만남입니다. 그리고 진짜 주님을 영적으로 만난 사람들이 직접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만난 사람들은 예수를 생명으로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적을 아무리 본 제자들이 근본적으로 삶이 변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늘 서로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느냐, 이렇게 본질적으로 변하지 아니하는 제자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으로 신앙하는 삶은 세월이 지나가도 여전히 육입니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육은 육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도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육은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육은 육이요 영은 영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날마다 못 만나는 이유는 늘 육적인 신앙을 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영적 세계가 열려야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던 제자들이 십자가를 쫓는 삶을 살지 못했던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주님을 만났지만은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 세계가 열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 강림 이후에 그들은 영적 세계가 열렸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의 신앙에서 영적 신앙으로 변화받는 것은 삼 년 동안 주님을 아무리 따라다녔다 할지라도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 오순절날 성령의 권능을 받고 되어지는 일이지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예수를 수없이 수많은 세월 동안 믿어오셨는데 삶 속에 부족함이 없습니까? 먹을 것 입을 것 염려되지 않습니까? 원수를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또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고 있습니까? 세상 부귀영화가 배설물같이 여겨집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에 나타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말씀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영적 세계가 열린 사람들에게 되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이제는 육적인 늘 부족하다, 늘 불만과 불평의 삶을, 만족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아, 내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고 육적 세계에 살고 있구나, 여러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영적 세계가 열리면 하나님 나라가 열리고 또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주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지요. 아, 육은 하늘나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여전히 세상 나라가 관심입니다. 부자되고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앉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하는 이 세계에 관심이 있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삶, 이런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또 기적의 예수는 관심이 많은데 십자가를 지신 예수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는 날마다 영적 세계가 열려서 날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능력을 붙잡는 그런 절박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으로 신앙하는 사람들은 말씀 생활의 귀중함을 모릅니다. 예배 생활, 기도 생활의 귀중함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예배가 여전히 바쁘면 예배 드리지 않고 시간 되면 여유 있으면 예배하고 기도 생활, 말씀 생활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이루어짐을 경험하지 못하고 결국은 종교 생활을 신앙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영적 세계는 날마다 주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가 열린 사건이 오늘 읽은 본문의 오순절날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에게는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감을 경험하는 그런 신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진짜로 제대로 하시려면 성령의 권능을 받으시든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시든지 그때에 영적 세계가 열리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은 성령의 권능 부분에 말씀을 증거하면서 영적 세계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잡았는데요. 영적 세계 열리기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영적 세계가 열릴까요? 하는 것이죠. 첫 번째입니다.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펼쳐놓은 본문 사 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게 성령입니다. 기독교는 약속의 신앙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랬으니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오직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절박하게 기도해야 된다. 그게 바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런 뜻입니다. 누가 절박하게 구할까요? 성령이 아니고는 죄된 삶을 벗어날 길이 없음을 깨달은 자들이 절박하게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절박함이 있습니까? 우리의 절박함은 늘 가난, 뭐 질병 이런 것들이 절박하지, 성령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고 주님을 만나고 이게 절박하지 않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여전히 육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적 세계가 열린 사람들의 절박함은 성령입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하셔서 우리의 영적 세계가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세계가 열린 사람들은 늘 하나님 앞에 자기가 부정한 자요, 만삭되지 못한 자요, 죄인 중에 괴수요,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일마저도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일임을 깨닫게 되고요. 그래서 성령의 권능을 절박하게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게 된 사람이, 죄로 인해서 죽게 된 사람들이 구하는 게 뭐 건강이나 성공 이런 게 아닙니다. 정말 죄로 인해서 죽게 된 사람들이 절박하게 구하는 것은 바로 성령이고 성령의 권능이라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믿고 구하는 자들에게는 언제든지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그것을 기도해라, 기도해서 구하라는 말씀을 마태복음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종교행위에 불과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야 진짜 신앙이고요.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것이 건강이나 돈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가 열리는 것입니다. 이 세계가 열려야 제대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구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만나는 영적 세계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둘째입니다. 세상 나라의 삶을 부인해야 합니다. 여러분, 펼쳐놓은 육 절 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칠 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의 질문을 보면 이들의 사는 세계가 세상 나라입니다. 하늘나라는 영적 세계가 열려야 경험하는데 이들의 질문을 보면 여전히 세상 나라가 이들에게 궁금한 것입니다. 육적인 신앙, 즉 세상 나라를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늘나라가 아무런 흥미가 없습니다. 기도생활, 말씀생활에 흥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타락했다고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우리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타락한 것입니까? 여러분, 타락은 우리의 열심의 행위를 가지고 판단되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정말 거룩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의 그 종교 행위를 보고 주님은 회칠한 무덤이라 그렇게 질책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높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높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세속화되었다는 것은 말씀보다 돈이 더 높임을 받고 건강이 높임을 받고 세상의 어떠한 권력이 더 높임을 받게 된다면 그것이 곧 세속화된 것이요. 그 세속화된 교회에 하나님이 어떻게 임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지요. 이가봇.
그게 이스라엘이 망할 때에 이가봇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이스라엘에게는 아무런 축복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이 말씀은 이렇게 세상 나라의 부귀영화를 꿈꾸는 모든 삶을 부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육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씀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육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자기를 누가 무시하면 밤잠을 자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고 이렇게 사는데도 아무런 감각이 없습니다. 이게 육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가 열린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얼마나 죽을 죄, 죄인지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 세계가 열린 사람은 성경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집중하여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지요. 육적인 신앙은 하나님이 주신 직분, 사명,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지난주 무슨 말씀하셨는지 벌써 다 잊고 그렇게 생각나지도 아니합니다. 온통 하나님을 무시하면서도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는 것은 정말 아이러니입니다. 벌받지 아니하는 것이 다행이지요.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으니 근본적인 삶의 변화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신의 생각으로 사는 옛사람의 삶을 부인할 때에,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영적 세계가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 펼쳐놓은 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권능이 뭐냐는 거죠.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귀신 쫓고 선지자 노릇하고 능력 행하고 이런 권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도 권능이지만 이게 진짜 성령의 권능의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제자들이 칠십 인 전도할 때에 이런 권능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권능은 영적 세계가 열리는 권능이지요. 그 뒤에 말씀하시기를, 그 뒤에 말씀이 이를 증명합니다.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는 것 보니까 그렇습니다.
성령이 권능이 임할 때 영적 세계가 열리고 영적 세계에 거기에 주님이 계시고 부족함이 없는 놀라운 역사들을 세계를 보고 경험하고 증인은 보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이 되리라 하시는 말씀을 보니까 앞에 성령의 권능은 바로 영적 세계가 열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 권능을 받고 비로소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비로소 주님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상 영광 쫓던 자들이 이를 배수물처럼 여기고 좁은 길로, 십자가의 길로, 주님 가신 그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성령의 권능으로 영적 세계가 열린 사람들이 가는 길이라는 말씀이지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영적 눈이 열리면 진짜 시급한 문제는 성령을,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냥 이렇게 육적인 신앙, 뭐 보고 듣고 만지고 이 간접적인 신앙에서 직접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영적 세계가 열리도록 성령의 권능이 임하도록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 집중해서 절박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돈, 가난, 질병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을 직접 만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영적 세계가 열려서 거기에 부족함이 없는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양, 이 귀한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